니들도 이러다 죽고 싶어. 여기 파리에서 북한의 경호원들이 선수들을 잔뜩 겁주고 있는데요. 이를 보고 깜짝 놀란 북한 선수 지원단의 프랑스 여성이 있습니다. 그 여성으로부터 북한 올림픽 선수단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가 도착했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파리 올림픽 위원회에서 선수 지원단을 맡은 노아예요. 익명으로 사연을 보내서 제 속마음을 말하는 거지만 사실 진짜 북한 대표팀은 절대 맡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북한이라고는 한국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고 여전히 분단된 나라이며 한 번씩 핵으로 세계 안보를 위협하는 나라라는 생각이 전부였어요. 가끔 TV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 다들 표정이 너무 굳어있고 무서운 얼굴이라 사람들이 뭔가 무서워 보였거든요. 설마 이번에 206개국이 참가하는데 내가 북한을 맡겠어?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직원들과 아시아파트 지원국을 회의할 때 다들 깜짝 놀란 일이 한 가지 있었어요. 저는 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해가 가긴 하더라고요. 그 직원은 미니였는데 북한 지원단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미니는 자기 먼 할아버지의 친척들이 북한에 있었다고 하며 그 이유 때문에 북한 지원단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했죠. 저는 속으로 아무리 친척이 있다고 하더라도 남과 북은 서로 완전히 다른 나라인데다가 북한에선 늘 한국을 협박하는데 무슨 생각인 건지 의아했어요. 아무튼 저는 북한이 정해졌으니 상관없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나라에 대해 강력하게 어필했어요. 사실 제가 아시아 파트에 지원하게 된 건 전부 한국 때문이거든요. 근데 진짜 다들 너무한 거예요. 너도 나도 모두 한국팀 지원을 맡고 싶다고 난리였던 거죠. 제가 한국팀을 맡고 싶은 이유는 전부 펜싱팀 때문인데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유소년 펜싱 선수로 활동한 적이 있어요. 프랑스에서는 학교에서도 펜싱을 가르치기도 할 정도로 펜싱이 대중적인 스포츠거든요. 어렸을 적 학교에서 배웠을 당시 어느 정도 또래에 비해 두각을 드러냈고 저를 눈여겨보신 코치님의 권유로 프로 선수의 꿈을 키워갔어요. 그런데 중요한 시합을 앞두고 잔뜩 긴장한 탓인지 경기 3시간 전 발목에 이상을 느꼈어요. 그때 차라리 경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당장 눈앞의 시합에만 몰두했고 시합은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지만 제 발목은 완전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경기 직후 그 자리에서 푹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고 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었어요. 그렇게 1등을 해놓고도 시상대에도 서지 못하고 바로 수술대에 오르게 되었죠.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지만 저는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순 없었어요. 펜싱은 밀접한 발기술이 필수인데 제 발목은 아무리 재활을 해도 예전 같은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때 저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한 가지 배웠어요. 모든 것엔 때가 있다는 것도요. 아무튼 그 사고를 겪고 나서도 저는 여전히 스포츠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스포츠 경영을 공부하게 되었고 지금 IOC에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거죠. 아무튼 이런 저의 펜싱과 스포츠에 대한 관심으로 저는 펜싱 경기를 특히 유심히 지켜보는데 저번 도쿄올림픽 때 펜싱팀에 푹 빠져버렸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한국 남자들은 모두 키가 작고 왜소한 줄만 알았는데 펜싱 대표팀은 진짜 웬만한 서양 남자들을 압도할 만한 키와 외모에 저는 눈이 번쩍 뜨였어요. 사실 서양 남자들은 다들 근육질에 우락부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는데 그건 진짜 일부 사람들이거든요. 제 주변의 남자들만 봐도 다들 별 볼일 없는 남자들이 대부분인데 펜싱 선수들은 모두 어쩜 그렇게 키 크고 멋있을 수 있는지 저는 볼 때마다 늘 부럽더라고요. 근데 이게 외모가 다가 아니라 실력도 출중했어요. 길쭉길쭉한 신체를 이용해서 날카롭게 상대를 제압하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옛날 남현희 선수를 보면서도 저렇게 작은 체구인데 어떻게 펜싱에서 결과가 이렇게 좋을 수 있을까 생각한 적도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번 올림픽에서도 한국 펜싱팀은 엄청난 활약을 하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무조건 한국 지원단에 뽑혀서 꼭 오상욱 선수의 사인을 받고 셀카를 찍고 싶다는 강렬한 목표를 가지게 되었어요. 사실 이것 때문에 2년 전부터 한국어 공부도 했거든요. 아무래도 한국어를 할 줄 알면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런데 한국어를 배우면서 저는 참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프랑스 학교에서도 제2 외국어를 배우곤 하는데 그때 저는 중국어를 배웠었거든요. 그런데 중국어는 아무리 배워도 늘지를 않고 재미도 없었어요. 성조도 너무 많아서 발음하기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니 기억해야 할 게 너무 많았죠. 그땐 늘 시험 성적이 좋지 않아 나는 외국어엔 아예 소질이 없나 보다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한국어 공부를 시작할 때도 주저하긴 했어요. 내가 한국 펜싱엔 정말 관심이 많지만 한국어를 배우면 또 실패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그런데 저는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어떤 사실을 한 가지 발견했어요. 저는 언어에 소질이 없는 게 아니었죠. 문제는 전부 중국어 그 자체에 있었어요. 한국어는 정말 배우기가 쉽고 과학적인 언어였어요. 중국어는 기본 한자를 배우는 데만 해도 한참이 걸리는데 한글 자모음은 며칠 만에 금방 다 외울 수 있었죠. 그리고 한국어를 배우면서 보게 된 한류 컨텐츠들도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그 드라마를 계속 돌려보고 한국어 학당에 다닌 덕분에 2년 만에 생활한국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었거든요. 제가 한국어를 할 줄 안다는 것에 상부에서도 나름 좋게 생각하셨는지 한국 선수 지원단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루빨리 올림픽이 개최되기만을 기다렸어요. 한국 선수들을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부풀었거든요. 그런데 파리 올림픽을 불과 일주일 남겨두고 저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내 메신저로 통보된 공지 하나를 보고 그 즉시 부장님의 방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었어요. 거기엔 미니도 같이 와 있더라고요. 그 공지는 제가 북한 지원단이 되고 미니가 한국 지원단이 되는 거였어요. 저희 두 사람의 역할이 바뀌게 된 거죠. 저는 강력하게 항의했지만 부장님의 말씀을 듣고 한마디도 할 수 없었어요. 북한 측은 요구사항이 굉장히 많았는데 한국 계열인 미니 씨가 지원단을 맡게 된다면 올림픽에 아예 참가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사실 세계인의 축제인 만큼 위원회에서도 북한 참가의 의미를 많이 두고 있었습니다. 북한의 이번 올림픽 참가는 여러모로 의미가 깊거든요. 코로나19로 인해 2020년 도쿄 올림픽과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불참했던 북한이 8년 만에 하계 올림픽 무대에 복귀한 것이니까요. 국제올림픽위원회의 징계로 2022년 말까지 국가올림픽위원회 자격이 정지되었다가 복귀한 후 처음 치르는 올림픽이기도 해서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북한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북한 측의 요구를 최대한 들어줘야 했기 때문에 다른 직원으로 교체할 수밖에 없었고 이미 어느 정도 일이 진행되어 있던 터라 저와 미니 씨를 바꾸기로 했다고 했죠. 저는 너무 속상하고 슬펐지만 일개 직원이 무슨 힘이 있겠어요? 회사에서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죠. 부장님 방에서 나오자마자 오히려 미니 씨가 제게 미안해했어요. 처음부터 제가 북한 팀을 지원한다고 하지 않았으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었는데 정말 미안하다고 했죠. 저는 사과하는 미니 씨의 말도 들리지 않고 오상욱 선수를 만나서 주고 싶은 선물까지 준비했는데 속상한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미니 씨에게 언성이 높아져서 한국은 북한이랑 사이도 안 좋다고 들었는데 도대체 왜 그렇게 북한을 고집했냐고 물어봤죠. 그런데 저는 미니 씨의 얘기를 듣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니 씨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죠. 사실 미니 씨의 돌아가신 할아버지께서 북한에서 내려오신 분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저는 전쟁은 한참 옛날 일인데 어떻게 할아버지가 전쟁에 참여하신 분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미니 씨는 생각보다 오래된 일이 아니라며 1950년인 70년 정도 밖에 안 된 일이라고 했죠. 당시 고등학생이셨던 할아버지는 친척집이었던 북쪽에 놀러가 있으셨대요. 그런데 갑작스레 전쟁이 터졌고 친척들은 남한으로 가는 걸 말리셨지만 가족들이 모두 남쪽에 있으니 당연히 내려가야겠다고 생각하셨대요. 최대한 밤에 몰래 이동하고 숨어 다니며 남쪽으로 내려오던 중이라고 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며칠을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이러다 굶어 죽겠다 싶어 어쩔 수 없이 민가로 내려가 제발 밥 한 끼만 달라고 구걸하셨대요. 사실 그런 행동이 발각되면 도움을 준 사람까지도 모두 죽을 위험이었지만 북한의 리성철이라는 아저씨는 같은 동포 아니냐고 하시며 먹을 걸 챙겨주셨다는 거예요. 한참을 허겁지겁 밥을 먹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대문에서 큰 소리가 났다고 했습니다. 순찰을 돌던 중공군이 나타나 소란스러운 찰나 성철 아저씨는 방 구석 장롱에 할아버지를 숨겨주셨대요. 만약 중공군에게 할아버지를 남한 간첩이라며 잡아 넘겼다면 먹을 것도 많이 받을 수 있었을 텐데 그 북한 가족은 어린 할아버지를 동포처럼 여기고 숨겨주셨던 거죠. 반대로 중공군이 장롱을 열어보고 할아버지를 발견했다면 그 집안이 몰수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전쟁통에 사람 하나 죽는 건 일도 아니었으니까요. 중공군은 신발을 신은 채로 방 이리저리 둘러보더니 장롱 앞에 딱 멈춰섰다고 했습니다. 방 안에는 긴장감이 흘렀어요. 그러면서 조금이라도 허튼 수작하면 이 마을 사람들 전부 벌집되는 거라는 말을 남긴 채로 유유히 떠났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장롱 안에서 식은땀을 흘리며 가슴을 쓸어내리셨대요. 그러면서 성철 아저씨께 정말 고맙다고 이 은혜를 어떻게 갚냐고 얘기했고 성철 아저씨는 전쟁통에 자식 생사를 모른다며 너라도 꼭 안전하게 가족을 만나면 좋겠다고 하시며 그 없는 살림에 먹을 것도 잔뜩 챙겨주셨다고 했어요. 미니 씨는 돌아가신 할아버지께서 어떻게든 통일이 되어 성철 아저씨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시지 못한 걸 늘 마음 아파하셨대요. 그래서 미니 씨라도 할아버지를 도와주신 리성철 아저씨를 생각하며 북한 지원단을 막고 싶었다는 거였죠. 저는 미니 씨의 말을 듣고 전쟁 중에 저런 가슴 아픈 사연이 있다는 게 안타까웠고 전쟁이 정말 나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는 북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서로 원수같이 싸우고 남한과 북한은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다고만 여겼는데 선량한 몇몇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지도자를 만나 아직도 고생하고 있는 북한 사람들이 안쓰럽기도 했죠. 그렇게 저는 제가 겪은 일도 아니지만 미니 씨를 대신해 잘해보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올림픽이 시작되었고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서 북한 선수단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항 도착장 주변은 이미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한국 취재진들과 조선 프랑스 친선협회 회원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북한 선수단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드디어 북한 선수들이 입국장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화물 검사 과정에서 한 가방에서 의심스러운 물건이 발견된 것입니다. 공항 보안 요원들이 긴급하게 모여들었고 북한 관계자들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긴박한 순간이 이어졌고 저는 한동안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알고 봤더니 북한 선수가 챙겨온 흰 가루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 가루는 도라지 가루로 기관지에 좋다며 챙겨왔는데 반입 금지 물건으로 오해가 되었던 거죠. 도라지 가루라도 일단 반입할 수는 없었기에 북한 선수는 그 물건을 놓고 올 수밖에 없었고 단순 오해로 인한 것이었지만 이 사건으로 공항 전체가 한동안 술렁였습니다. 북한 선수단도 더욱 경계를 강화했고 이후의 모든 과정에서 극도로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놀란 건 따로 있었어요. 출전 선수는 16명 정도였지만 사실 그것도 정확해 보이지 않았고 코치나 선수들 외에 함께 따라온 인력들이 50명이나 되었습니다. 저 사람들은 뭔데 저렇게 많이 왔나 싶었죠. 선수들의 가족이거나 코칭 스태프가 많은 건가 생각했지만 분위기가 영 이상했습니다. 역시나 그들은 선수들을 감시하기 위해 따라온 인력인 것 같았어요. 게다가 다른 나라 선수단은 보통 선수들이 먼저 나오고 경호 인력은 조용히 뒤따라오는데 북한 선수단은 좀 달랐어요. 선수들은 경호 인력에 꽁꽁 숨겨져 있었고 경호원들만 눈에 띄었죠. 그런데 갑자기 북한 관계자 4명이 흩어졌고 애초에 원래 주출입하는 게이트와 달리 북한 선수들은 다른 게이트로 나왔습니다. 갑작스런 북한 선수단의 행동으로 기자들은 바삐 움직였고 와중에 프랑스 경찰이 한국 취재진의 북한 선수단 접근을 막았습니다. 심지어 한국 취재진의 여권을 검사하는 경찰도 있었죠. 북한 측에서 미리 요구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모습은 다른 국가 선수단의 입국 장면과는 확연히 달랐죠. 그런데 순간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북한 선수가 잠시 대열에서 벗어나 화장실로 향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순간 경호원들이 당황하는 모습이 보였고 몇몇은 급하게 그 선수를 따라갔습니다. 한참 있다 다시 돌아온 그 선수의 눈에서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어떤 간절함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그 선수는 해외에 처음 나와봤고 철저히 그 사람들을 따라가야 하는 건 알았지만 잠시 화장실 가는 것도 문제가 되는 줄은 몰랐던 모양이었어요. 사실 우리 모두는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행동할 수 있었지만 모든 행동이 통제되고 심지어 화장실도 허락받고 가야 하는 그 선수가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50명에 달하는 경호 인력은 선수들이 누구와 무슨 대화를 나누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철저히 감시하는 것 같았어요. 게다가 저는 직원이었지만 선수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어요. 제가 전하고 싶은 말은 모두 경호원을 통해서만 할 수 있었죠. 선수촌으로 이동하는 버스에 함께 탔을 때도 분위기는 무거웠습니다. 선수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버스 창문에는 커튼이 쳐져 있어 밖을 전혀 볼 수 없게 되어 있었어요. 선수들도 별 관심 없는 듯 눈을 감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아니었어요. 선수들은 커튼의 아주 좁은 틈 사이로 보이는 바깥 모습에 집중해 있는 것 같았어요. 버스가 에펠탑 근처를 지나갈 때 이를 지켜보던 어느 선수의 눈이 커지더니 옆 사람을 슬쩍 건드렸습니다. 순식간에 여러 선수들이 조심스럽게 창밖을 보기 시작했어요. 에펠탑의 웅장한 모습과 그 주변을 자유롭게 거니는 관광객들의 모습에 그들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버스가 샹젤리제 거리를 지나갈 때는 더욱 흥미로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화려한 상점들과 카페 그리고 그 사이를 오가는 사람들의 모습에 선수들의 시선이 고정되었어요. 한 선수는 입을 약간 벌린 채 넋을 잃고 바라보고 있었고 다른 선수는 눈을 깜빡이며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앞을 지날 때는 몇몇 선수들이 살짝 몸을 일으켜 더 잘 보려고 했습니다. 유리 피라미드와 그 주변의 웅장한 건물들, 그리고 세계 각국에서 온 듯한 관광객들의 모습에 그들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버스가 큰 소리와 함께 급정거했고 앞차와의 접촉사고가 났어요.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지만 이 사고로 인해 북한 선수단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경호원들은 즉시 선수들을 감싸며 보호하려 했고 일부는 현장을 살피러 나갔습니다. 선수들은 순간 긴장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몇몇은 몸을 웅크리며 자리에 더 깊숙이 앉았습니다. 경호원들은 빠르게 움직이며 상황을 통제하려 했고 한 사람이 큰 소리로 절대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 라고 외쳤습니다. 저는 이 상황 자체가 너무 놀라웠어요. 보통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모두 혼비백산하며 밖으로 나가야 한다고 배웠는데 위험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도 누군가의 지시를 따라야만 하는 그들이 무척 안쓰러웠습니다. 버스 밖으로 나간 경호원들은 프랑스 경찰과 대화를 나누며 상황을 파악하려 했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계속해서 주변을 경계하는 모습이었어요. 선수들은 여전히 긴장한 채로 앉아 있었지만 경호원들의 감시가 덜하니 창밖을 내다보며 파리의 거리와 그곳을 지나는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약 30분 후 상황이 정리되고 버스가 다시 출발했습니다. 경호원들은 선수들에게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행동하라고 지시했지만 공기 중에는 여전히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선수들의 눈빛에는 조금 전과는 다른 것이 보였어요. 호기심과 궁금증, 그리고 어쩌면 약간의 동경까지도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저는 탁구 대표팀의 경기를 앞두고 훈련장에 가게 되었어요. 북한 선수들은 한국 선수들의 체계적인 훈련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았어요. 한국 대표팀의 코치진들이 세세한 부분까지 지도하는 모습에 북한 선수들의 시선이 고정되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부러움을 읽을 수 있었죠. 저기 봐, 한국 선수들 훈련복 정말 멋있다. 북한 선수 중 한 명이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는 걸 들었어요. 저는 한국어를 알아들을 수 있었지만 혹시나 제가 알아듣는다는 걸 알면 말 한마디도 자유롭게 하지 못할까 걱정돼서 못 알아듣는 척을 하고 있었어요. 실례가 되는 걸 알지만 조그맣게라도 얘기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싶었거든요. 한국은 기술이 워낙 뛰어나니까 그렇겠지라며 북한 선수도 이미 알고 있는 눈치였어요. 최신 기능성 소재로 만들어진 한국 선수들의 훈련복은 확실히 눈에 띄었으니까요. 북한 선수들은 그것을 바라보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리고 선수들은 신유빈 선수와 임종훈 선수를 보지 않는 척하면서 슬쩍슬쩍 보는 게 느껴졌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확실히 때깔이 다르다며 정말 귀엽게 생겼다는 둥 잘생겼다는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북한 선수들이 오상욱 선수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선수가 오상욱 선수를 실제로 한 번만 보고 싶다고 얘기하자 다른 선수는 꿈도 꾸지 말라며 그런 생각은 해서도 안 되고 입 밖에도 내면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두 선수의 얘기가 길어지자 경호원은 두 선수를 탁탁 치며 훈련에 집중하라고 바로 주의를 주었어요. 저는 북한 선수들도 알게 모르게 한국 이야기를 많이 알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파리 올림픽 탁구 경기가 있던 날 저는 어쩌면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8년 만에 올림픽 무대에 복귀한 북한 선수들의 모습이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어요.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북한 선수들의 표정이 달랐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긴장감과 함께 주변을 탐색하는 듯한 호기심이 깃들어 있었어요. 특히 한국 선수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북한의 리정식 김금영 조는 예상을 뛰어넘는 활약을 펼쳤어요. 16강에서 세계 랭킹 2위 일본팀을 꺾는 이변을 일으키더니 8강과 준결승을 거쳐 결승까지 진출했습니다. 경기장은 그들의 예상치 못한 선전에 술렁였죠. 결승전에서는 비록 패했지만 두 세트를 따내며 끝까지 힘을 냈어요. 그런데 시상식이 다가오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경호원들은 정말 분주하게 움직였어요. 혹시나 선수들이 한국 선수들과 접촉하거나 이야기를 나눌까 예민한 눈치였죠. 저는 이런 스포츠 경기에서조차 저렇게까지 억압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메달을 획득한 북한 팀과 동메달의 한국팀이 나란히 시상대에 올랐어요. 그때였습니다. 한국 선수의 행동에 모든 경호원들이 촉각을 곤두세웠죠. 한국의 임종훈 선수가 북한의 리정식 선수에게 손을 내밀었어요. 잠시 망설이던 리정식 선수가 조심스럽게 손을 잡았습니다. 순간 경기장이 환호성으로 가득 찼어요. 저는 저렇게라도 교류를 하는 두 선수의 모습이 흐뭇했어요. 그러나 경호원들은 잔뜩 심각해졌습니다. 갑자기 어디선가 전화가 울려오더니 한 경호팀장이 그 전화에 쩔쩔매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어서 대회 주최 측의 요청으로 메달리스트들의 단체 사진을 찍게 되었는데 임종훈 선수가 갤럭시 폴드를 꺼내들었어요. 북한 선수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접히는 스마트폰을 처음 본 듯한 표정이었죠. 그들의 얼굴에 순간 호기심과 놀라움이 스쳐 지나갔어요. 김금영 선수가 놀라는 눈치를 보이자 임종훈 선수는 재밌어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핸드폰을 보는 북한 선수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사진을 찍는 동안 북한 선수들은 처음과는 달리 훨씬 편안해 보였어요. 한국 선수들과 어색하게나마 보일 듯 말 듯한 미소를 지으며 포즈를 취했고 다정하게 붙어 사진을 찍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러나 이 화기애애한 분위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진 촬영이 끝나고 믹스트존으로 이동하기 직전 북한 경호원들이 선수들을 불러세웠어요. 그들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도대체 제정신이냐며 경호팀장이 낮지만 강압적인 목소리로 꾸짖었습니다. 조국의 위신을 생각해야 한다. 그들과 너무 친밀하게 굴지 마라. 그 말을 듣고 북한 선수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리정식 선수는 고개를 숙인 채 죄송합니다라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고 김금영 선수는 눈물을 글썽이는 듯 했습니다. 그 후 북한 선수들의 태도가 급격히 달라졌어요. 믹스트 존에서 그들은 한국 취재진의 질문에 일절 대답하지 않고 지나쳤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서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였죠. 특히 한국 선수들과의 교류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 잠시 머뭇거렸어요. 그런 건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라는 짧은 대답만 할 뿐이었죠. 기자회견은 북한 측의 요청으로 굉장히 짧게 마무리되었고 선수들은 곧장 짐을 챙겨서 버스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경호원들의 분위기가 갑자기 변화했습니다. 탁수 선수들을 경호하느라 10명이나 되는 경호원들이 따라 붙었지만 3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알고 봤더니 북한의 고위 간부가 파리에 온다는 소식에 대부분의 경호원들이 그쪽으로 이동했던 거였죠. 덕분에 선수들을 감시하는 인원이 크게 줄어들었고 선수들의 행동이 눈에 띄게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렇게 선수촌으로 이동하던 중 코리아 하우스 앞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북한 선수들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모두가 눈을 크게 뜨고 코리아 하우스를 바라보며 놀라워했습니다. 태극기와 대한민국이라는 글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모습에 시선을 떼지 못했습니다. 북한 선수들은 코리아 하우스에서 한복을 입은 사람들과 K-팝에 맞춰 춤추는 젊은이들 또 한국 음식을 맛보려는 관광객들의 모습에 놀라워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호기심과 부러움이 가득했습니다. 선수들의 대화를 들어보니 한국 드라마와 K-팝이 북한에서도 은밀히 유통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 선수는 비디오에 담긴 한국 드라마를 몰래 보았다고 했고 다른 선수는 라디오로 한국 가요 방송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한국 문화에 대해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그것이 실제와 일치한다는 사실에 더욱 놀라워했습니다. 특히 BTS의 공연 영상을 보고 흥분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이너마이트라는 노래 제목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안무까지 흉내 내려는 선수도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K-팝의 영향력이 북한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상당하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버스가 코리아 하우스를 지나친 후에도 북한 선수들은 계속해서 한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국 문화 외에도 한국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더라고요. 정말 다양한 주제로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한 선수는 몰래 본 한국 예능 프로그램의 유행어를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선수들의 분위기를 감지한 건지 한 경호원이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한 가지 해주었습니다. 그 경호원은 우리가 왜 그간 8년 동안 국제 경기에 참여하지 않았는지 아냐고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8년 전 올림픽 경기가 끝난 후 북한 선수가 갑자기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20대 초반의 유망한 선수였지만 한국으로 망명을 시도했던 것이었죠. 너희들이 아무리 발버둥치고 벗어나려고 해도 잡히는 건 순식간이라며 그 선수는 도망친 지 3시간 만에 도시 외곽의 한 창고에 숨어 있는 걸 발견해 그 즉시 북한으로 끌려갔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그 선수는 지금 이 세상에 없고 그 가족들도 조국에 대한 배신으로 처절한 삶을 살고 있다고 했죠. 이 이야기를 들은 북한 선수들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공포와 두려움만이 서려 있었죠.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스포츠 정신과 올림픽의 이상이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모습을 직접 목격한 거죠. 언젠가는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없어지고 북한 선수들도 자유롭게 꿈을 펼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사건 이후 북한 선수들은 크게 경직되었고 옆에서 바라보고 있는 저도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체조 경기 연습을 위해 체조 경기장으로 향했죠. 여전히 고위 간부를 보위하느라 경호원의 수는 극히 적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북한의 체조 유망주 안창옥 선수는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 선수들과는 활발히 교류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어쩌면 한국 선수와 가장 친밀하게 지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멀리서 안창옥 선수를 지켜보는데 그때 우연히 미니를 만났습니다. 미니는 오늘 스케줄이 비어 한번 와보고 싶었다고 했죠. 그렇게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북측 경호원들은 또 어디선가 걸려온 전화를 받느라 급히 자리를 비웠고 때마침 안창옥 선수가 무언가를 찾는 듯 했어요. 그러자 눈치 빠른 미니는 바로 생수 한 병을 들고 안창옥 선수에게 건넸죠. 그러자 안창옥 선수는 주변을 두리번 거리더니 경호원이 없는 걸 보고 작게 고맙다고 말하며 미니가 건넨 생수를 건네받았습니다. 미니는 별일 아니었지만 좋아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저는 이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스포츠를 통해 잠깐이나마 하나가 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지만 여전히 넘어야 할 벽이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그래도 짧은 순간이나마 보였던 그들의 진솔한 모습과 교류의 순간들이 언젠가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오늘 노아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잔뜩 얼어있는 젊은 북한 청춘들을 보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오물풍선이니 뭐니 하며 말도 안 되는 도발을 일삼고 있는 북한의 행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남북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더 재밌는 사연 가지고 오겠습니다. 사연 제작소 감동필름이었습니다.